게다가 더 중요한 거는, 안녕하세요. 지맘대로 리뷰하는 곧단 채널 지리고입니다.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드디어 출시가 되었습니다. 갤럭시 S 이십일 같은 경우에는 출시 전부터 너무 많은 유출 사진들이 돌았기 때문에 이미 디자인은 접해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하지만 이게 막상 출시가 되고 나니 유출 이미지보다 오히려 더 예쁘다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. 그래서 저도 매장에도 방문을 해보고 두 개의 제품을 구입해서 실제로 확인을 해보았는데요. 삼성에서 현재 밀고 있는 시그니처 컬러는 바이올렛 색상이에요. 남성분들이 쓰시기에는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남성분들이 쓰면 좋을 법한 색상, 지금부터 리뷰해 드리겠습니다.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색상은 바로 이 블랙 색상과 실버 색상입니다. 너무 무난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이번 갤럭시 S 이십일 색상 정말 기가 막히게 뽑았습니다. 이 블랙 같은 경우도 흔하디 흔한 블랙 색상을 가지고 어떻게 이렇게 고급스럽게 만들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고급지고요. 이 매트 블랙이라고 하는데 아, 정말 계속해서 만지고 싶은, 보고 싶은 그런 색상으로 잘 만든 것 같아요. 게다가 이 실버 색상, 이걸 실버라고 해야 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다양한 색상을 띱니다. 이렇게 푸르스름한 빛을 돌다가도 이 형광등 같은 하얀 등이 반사되는 그런 부분에는 또 약간 로즈 골드 같은 색상을 띠기도 하고, 게다가 이 여기 로고 밑에 있는 일련 번호조차도 빛 반사에 따라서 다양한 색깔을 띠니까요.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. 게다가 더 중요한 거는 우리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이 상태 그대로 사용하진 않잖아요. 케이스를 씌우게 돼 있는데 투명 젤리 케이스를 씌운다고 해도 사실 색깔이 반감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. 그렇기 때문에 대다수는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어떤 디자인의 케이스를 씌우고 다니실 거예요. 그랬을 때 노출되는 부위라고는 이런 바디 색상이 아닌 이 카메라 섬의 색상만 노출이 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카메라 섬의 색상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이 실버의 카메라 섬 색상이 바로 이 그냥 무난한 실버 색상이고, 그리고 블랙의 경우도 당연한 얘기지만 이 블랙 색상을 띠기 때문에 어떠한 케이스와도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색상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이 두 가지 색상을 추천드립니다. 자, 지금부터는 블랙 색상과 실버 색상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음악 감상하시면서 천천히 보시길 바랍니다.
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. 저는 계속해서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사용하면서, 어, 카메라라든지 달라진 성능 위주로 또 리뷰를 올려드릴 테니까요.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